네 개, 네 개.
욕심쟁이야.
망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살려야 한다.
전 소질이 없나 봐요.
뛰시며
다음에 눈으로 보면 보여요.
이렇게 봐야 돼요, 요즘. 앞치마를 평생 거의 메고.
여기서 하면.
근데 언니 이거 앞치마 매니까 뭔가 나 청순해진 느낌이야. <laughs> 예쁘다 언니. 언니 여기 공방 사장님이세요? <laughs> 근데 언니 너무 예뻐 뒤에 이거랑.
나 말고?
<laughs> 언니 잠깐 좀 나와봐.
제일 많이 하시는 걸로 정했거든요. 네, 진저맹이 올라간 컵케이크 캔들 하나 만들 거고요.
네.
그다음에 이렇게 까눌레 디자인의 캔들 하나, 크리스마스 트리 캔들 하나 이렇게. 그러면 먼저 향초니까 향을 골라볼게요.
뭐지?
제가 준비한 향은 요 정도 있고요.
어머 이거 냄새 너무 좋다. 바도 털면 어떡해? 응, 난 이거. 이거 너무 좋다.
다 몇 개 골랐어 너 지금?
네 개, 네 개.
욕심쟁이야. 세 개 고르라 그랬지.
아이고. 옛날에 이런 거 만들어봤나? 나? 왜 이렇게 낯이 익지?
왠지 만들어 보셨을 것 같아요.
비누는 만들어봤어요. 비누.
그 비누 만들 때도 거의 똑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네.
약간 마카롱 만드는 거랑도 비슷하네.
네, 맞아요.
<laughs> 언니 만들어봤네.
다 해봤네.
그 모든 취미의 집합체야 이거.
집합체야. 이제 또 잘 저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완전히 원색까지, 토마토 빨간색까지 만들어져요. 그러면은 조금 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게 까눌레부터 만들어 볼까요?
네.
그러면 왁스가 들어갈 거예요. 어떤 색 하시고 싶으세요?
안 나와. 잠깐만 좀 보자 우리. 뭐 하고 싶어? 핑크. 아 진짜 지독해.
나 핑크 안 좋아하는데 핑크.
너 핑크를 안 좋아하지만 항상 핑크인 너랑 나는 약간 인디 블루.
인디블루 좋아요, 좋아요.
이 베이지는 어떻게 달라요?
베이지색은 이런 캐러멜 컬러예요.
그것도 예쁘다. 이러다 똥색이 돼버리는 거 아니야?
베이지색 예쁘다.
이 조색하면 되는 건가요?
네, 바로 하시면 돼요.
나 간다.
언니 나 빨강이야.
오, 흔든다.
언니 벌써 해버렸어?
벌써 해버렸어. 못 찍었어. 똑바로 안 해?
<laughs> 언니 미리 말해줘야지.
똑바로 하라고.
<laughs> 언니랑 잘 어울리는 색이네.
어?
망.
된 거야? <laughs> 언니 이거 맞아?
이거 아닌 것 같아.
<laughs> 언니 뭐야?
근데 보이는 거랑 또 색이 많이 다를 수 있어요.
언니 한번 테스트해봐.
테스트를 꼭 해보세요.
노랗잖아.
약간 여기에 지금 색소가 묻어있어서.
언니 방금 말한 그 똥색 아니야?
베이지색 예쁘다.
똥색이 돼버리는 거 아니야?
아, 몰라. 나 이미 망한 거? 막 간다 이거야.
뭘 넣었어 방금?
파란 거 다시.
아,
아직 안 망한 거 같다.
난 벌써 망한 것 같아.
안 망했어, 안 망했어.
너무 예쁘다.
하트.
너무 빨간데? <laughs> 너무 빨간데.
<laughs> 망했다 이거예요.
고르신 향 오일 중에 까눌레를 만들고 싶은 향을 최대 10%를 넣을 거예요.
네.
이렇게 7g 넣어줄게요.
이번에는 데이지 그린 7.1!
좋아요, 좋아요. 이제 열심히 잘 섞을게요.
아, 네.
냄새 너무 좋아.
좋아요?
네, 이제 이거 가득 부으시면 돼요.
어머, 재밌잖아. 간다.
요 정도까지 해서 이제 굳히면 될 것 같아요.
네. 간다, 간다.
부어주실게요.
야, 이거 맛있게 생겼다, 니 거.
언니 향도 맛있어. 먹어봐.
너무 맛있다. 진지하다, 지금. 머리 먹는다.
그러면 두 번째 것도 만들어 볼게요. 이제 또 재료를 사시는 건가요?
아, 나 또 새로운 취미를 또 발견해가지고 이거 말고도 그 뭐지? 네트망으로 가방을 만드는 건데 너무 예쁘더라고.
나 가방 생기겠네.
아, 저 원래 선캐처로 하나 선물로 주려고 갖고 오려고 그랬는데 오늘 늦게 일어나서 깜빡해가지고 다음에 드릴게요.
이번에는 또. 아, 진짜요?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저는 마음만 받을게요.
아니요, 다음에 꼭 드릴게요.
언니 무슨 색하기로 했어?
몰라도 돼. 비밀이야. 약간 그레이를 내려면 블랙을 해야겠네.
그레이, 네, 블랙을 넣으시면 돼요.
너 이거 남자친구 줄 거지?
어머, 아니, 우리 집에 둘 거야.
해가지고 남자친구 주지 마라. 짜증나니까.
오빠가 이거를 쓰겠어, 저 딸기 캔들.
짜증나니까. 남자친구 주지 말고 너 써라. 안 망했어, 안 망했어. 나 아까 망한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 내가 망한 것 같은데 색깔? 원하는 색깔이 아닌데?
이거야? 지금 한 거?
생각하라 인간. <laughs> 살려야 한다. 검정색으로 만든 사람 있어요?
있었어요.
아, 그래요?
계셨어요.
<laughs> 아니, 이러다가 검정색 될까봐. 조금 더.
<laughs> 뭘 자꾸 조금 더. <laughs> 좀 더.
저.
예술의 혼을 담고 있어.
그럼.
야, 이제 빨간색으로 변했어.
언니 뭐해?
<laughs> 이제 3단 변신 중이야.
이제 빨간색 됐어. 건강 주스 아니야 이거?
한 번만, 여기 한 번만 찍어볼게요.
네. 약간 자주색?
오케이, 오케이.
된 것 같아.
오케이, 나도. 이제, 어이구.
약간 플럼빛?
네. 만족, 만족. 내가 퍼스널 컬러 여컬 뮤트거든.
응. 언니 그 느낌이다.
예요?
간다. 간다, 간다.
언니 우리 같이 섞을 거지?
아니, 너 거 니 거 해. 여기 있잖아, 니 거. 여기 난.
아니 우리 같이 섞자고.
나는 다크초코 할 거야.
나 지금 스캔 중에 다크 초코? 그럼 나는 쿠키색을 할까?
쿠키.
쿠키색은 베이지 쓰시면 돼요.
어때?
응, 그래. 네 알아서 해. 이렇게 정신없는 애들 온 적 있나요?
그럼요. 아, 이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약간 유치원.
정상.
응? 맛있게 생겼어. 에스프레소 색이야. This is mine.
약간 흘려도 돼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 쏟으셔도 돼요. 괜찮아요.
근데 진짜 그런 말 하시면 안 돼요. 얘네 진짜 쏟거든요.
근데 진짜 쏟으신 분이 계셨어요.
아, 얘는 진짜 쏟아요.
앞으로 쏟는. 있을까요?
모노톤으로 하신 분도 엄청 예쁘더라고요.
보셨어요? 그 남자분이 하신 거거든요?
네. 예쁘더라고요.
남자분이 혼자 오셔서 하신 거예요?
아니, 커플분이
설마. 설마.
왜 그럴 수도 있지.
근데 혼자 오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
여자친구 선물 주셔가지고.
아, 오, sweet.
멋있다.
요즘에는 회사에서 워크샵 같은 거 많이 오시니까 남남 이렇게도 많이 오시거든요.
다 했어요.
괜찮으세요, 우선 색깔?
진저맨 붙는다. 간다.
조금만 더. 이 정도 될까? 그래.
뭐 남은 거 아까운데 어디다 둬.
남은 거는 여기다가 또 부어볼게요.
언니 웃지 마.
아, 알았어. 너 딸기 하고 싶어? 초코 하고 싶어?
나는 딸기.
딸기겠지 뭐.
아, 좋아요?
<laughs> 자신감 있게 해볼게 언니 그러면?
그래. 그러면 우리 초코 화이트 초코 할까?
그래 그래.
왜냐면 이거 있으니까. 진저맨이 초코색인가?
너무 하얀 거보다 네, 살짝 넣어서 아이보리빛 하는 게 예쁘거든요.
약간 베이지로.
<laughs> 언니 웃기게 하지 마.
화이트 초코 없어졌어.
어?
화이트 초코야 얘.
뭐야 언니? 꿀물 아니야?
이거야 뭐. 오줌 같다.
진짜 수축하는 성질
너무 철러났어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이렇게 징징대는 애 있었나요?
어머 어머.
많죠.
아,
<laughs> 저는 시무룩해지시지만 않으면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근데
<laughs> 시무룩해지시면 안
전 소질이 없나 봐요.
나가 죽어야 돼요.
돼요. 떨어지기 때문에 살짝.
그만, 그만, 그만! 어머! 그만, 그만! 그럼 이제 숟가락으로 줘, 숟가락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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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꼭 한번 해보세요, 비즈.
<laughs> 벌써 여기 아파요.
아, 언니 얼마 전에 한 거?
근데 진짜 재밌어. 이렇게 막 재료를 치우고 이런 것도 없으니까 그냥.
맞아요. 이런 거 벌리는 건 좋은데 또 치우는 게 일이잖아요.
예, 맞아. 치우는 게 진짜 짜증나.
막상 저희 공방에 오시는 분들도 집에서 하시고 싶다고 재료를 막 물어보시는데 안 하세요.
한 번 하고 당근마켓에 다 나오겠지. <laughs> 나 같은 애들이 당근마켓에 다 팔아버리겠지.
돌아가면서 하는 거야, 언니. 집에서 하니까 재미가 없다면서.
예.
이 색깔 너무 예뻐.
왜냐면 치워주는 사람이 없거든.
맞아요. 요 심지의 크기는 캔들 지름에 따라서 결정해 주시면 돼요. 자세히 보시면 살짝 구멍이 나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노안이 와가지고.
마음의 눈으로 보면 보여요.
이렇게 봐야 돼, 요즘은 뭔가 보일 때.
마음의 눈으로 보고 <laughs>
웃냐? 아니, 몇 년 뒤다.
아니, 언니, 나는 이렇게 당겨서 막.
그 다음에 해놓을게요.
이 안에 느낌이 이상해. 말랑말랑.
그쵸? 이거보다 더 느낌 이상한 것도 있어요.
이상해. 이거 뭐 물 같은 게 있는데?
그래. 언니 더러운 거 아니야?
아, 뭔가 말랑촉촉 이상해 느낌이.
물이에요. 전체적으로 색깔을 어떻게 하실 건지.
나는 블루. 어? 약간 눈 내린 그 저런 블루.
아, 아.
마음처럼 되지 않겠지 또? 하지만?
네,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인생은 쉽지 않아. 내 맘대로 되는 게 없거든. 아, 이거 하나 정도 남자친구한테 주는 거 이해해줄게.
아, 내가 가질 거라니까?
크리아 정도?
근데 남자친구 초 많아, 이 이케아 초.
<laughs> 그거 건강에 별로 안 좋은 줄 아니야? <laughs> 그거 저거잖아요. 다 소이기 캔들 아니고 이케아 거는.
아마 그럴 거예요.
그쵸?
아니면은 뭐 섞인 거?
언니, 나 집 꾸미는 걸 언니가 좀 도와줬으면 해.
그래. 같이 하자.
알지?
알지, 알지.
느낌.
알지, 알지. 핑크.
<laughs> 아니, 아니,
핑크로 그냥. <laughs> 핑크로 냅둬.
핑크 아니야. 언니, 이거 색깔 너무 예쁘다.
색깔부터 만들게요.
학습이 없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안 시끄러워서 괜찮아.
다행이에요. 제가 아까 엄청 부탁드렸거든요. 여기 원래 공사 사장님 처음에 하실 때부터 <gasps> 이거 막 <laughs>
그래, 이런 거 만드는 거 약간 힐링하러 오는 건데 시끄러우면.
네, 그래서 저 어떡하냐고 막. 그런데 집주인 아주머니한테 <gasps> 이거 어떡하냐면서 저는 그런 말 잘 못하는데
그 박하선처럼 선생님
이거 어떡해요 이러면서
그러셨을 것 같아. 알지? 그 박하선 눈 동그랗게.
이게 이렇게 지금 이게 뭐냐면서 그랬더니
아, 향료, 향료, 향료.
그냥
제발 레오가! 정신 차려!
언니, 그런 걸 어떻게 알아? 나 같으면 그것도 몰랐을 거야. 이미 부어놓고 선생님 쳐다봤겠지. 이쁘다, 언니. 진짜 엘사 같다.
너무 엘사 드레스 같아.
응.
근데 딱 성향이 진짜 너무 파스텔톤 극혐하는 사람. <laughs> 칙칙한 거 싫어하는 사람. 아, 나는 조금 칙칙해야 되더라고.
회색이 조금 섞여야 되잖아요.
쉬마려운데 집중해갖고 갈 수 없어.
언니, 나도.
화장실 있어요.
나 아까 이거 따르면서 나도 같이 나올 뻔했어.
졸졸졸졸. 언니는 클로즈업을 해볼까? 떠먹이는 장면? 떠먹이는 게 더 힘들 것 같은데요?
그러면 붓는 걸로. 편하신 방법. 한 숟가락씩.
아, 어차피 묻어도 되니까.
네. 바깥으로 묻어도 되니까.
어. <laughs> 언니 웃지 마.
괜찮아요.
아니, 내 거 너무 구려서 웃은 거야.
나도 웃기단 말이야, 그러면.
욕하고 싶은데 참고 있어. 처음 보는 선생님 앞이라서. 됐다 이거예요. <laughs> 저는 오래오래 빼보겠습니다.
저는 프리즈.
미쳤어. 너무 너무 예뻐. 너무 초콜릿 같아.
언니 초콜릿 같아, 진짜.
반짝반짝해서 예쁘죠?
야.
괜찮아.
저 빡이 쳐요, 안 쳐요?
여분 있어요.
선생님, 빡이 쳐요, 안 쳐요?
여분 있어. 괜찮아요. 요거 제가 도와드릴게요.
<laughs> 결국 인프피가 해주게 돼 있다.
해주세요. 네, 좋아요. <laughs>
어떡해.
여분이 있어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여기 있으니까 이것도 쓰세요.
뺄 때가 제일 무서운데? <laughs> 언니한테 혼날까봐.
이것도 부러져도 여분이 있으니까 편하게 하세요.
그렇다면 마구 부셔볼까? 잘 뽑힌다. 헉, 너무 귀엽잖아?
언니 이런 뽑는 거 좋아하잖아. 많이 뽑아.
맞아. 이게 내 건가?
네, 맞아요. 이제 막대는 뽑고 뒤집을게요.
네.
차랑 까놀레.
까놀 색깔 너무 예쁘다.
예쁜데? 예뻐요. 너무 예뻐요.
구름색 같아.
망한 줄 알았는데.
예쁘다, 언니.
너무 예뻐.
언니 색이네.
그러니까 망작인 줄 알았는데 역시 죽으란 법은 없어.
아니, 너무 예뻐. 이번에는 심지를 꼽아줄 거고요.
아까처럼 똥구멍 뚫어서?
네, 이렇게 해서 뒤로 빼시면 돼요.
아, 그냥 얘는?
네.
똥구멍 뚫다니, 언니.
왜? 웃지 마. 들어가. 보지 마. 저는 이렇게 먼저 부을까?
날개야, 왜 안 들어가니?
똥구멍을 좀 더 벌려줘야 될 것 같아.
네.
왜 자꾸 무슨 똥구멍을 걸린대, 언니.
이게 입으면 되게 뭔가 새댁 같은 느낌이 나는 그런.
예뻐.
근데 공방 온 느낌.
예.
그래서 막 사진 찍으실 때 제가 일부러 그냥 그거 입고 찍으시라고. 이렇게 부으셔도 되고 숫자로 하셔도 되고 편하신 방법으로.
선생님 미쳤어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그라데이션 잘 됐어요?
네.
언니 거 진짜 예쁘다.
진짜 예뻐.
언니 이거 진짜 예쁘다.
엘사, 엘사.
선생님 이거 샘플로 쓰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니까.
기부 가세요.
선생님?
기부 받을게요, 저.
이런 거 딱 저기 하나 두면 되겠다.
제가 2만 원에 팔게요.
그니까.
<laughs> 어머.
예쁘다 언니 이거 진짜 예쁘다 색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엘사 공주님.
진짜. 그라데이션 잘 됐어요.
너무 예쁘다. 이거 썸네일 각 아니야?
포장 진짜 완전 정성스럽게 해주셨어.
금이 꺼내꺼. 금이 수고했어. 안녕. 선생님 얼굴 나가도 돼요? 마스크 쓰니까.
너무 부끄러워요.
선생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laughs> 우리 다시 사귀기로 해. 거절한다. 사랑한다 박래옥 가로치고 언니.